에스겔 삼십칠 장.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고 또 여호와의 령이 나를 이끌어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그곳은 뼈가 가득한 곳이었다. 그분께서 나를 사방에 널려 있는 뼈 사이로 지나가게 하셨는데 보라, 뼈가 골짜기에 매우 많이 있었고 또 보라, 매우 말라 있었다. 이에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인자야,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하시므로 내가 대답하기를 주 여호와께, 여호와시여, 당신께서 아십니다 하였다. 다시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뼈들을 향해 대언하여 말하여라. 메마른 뼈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너희 안에 생기를 들여 보낼 것이니 그러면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내가 너희 위에 힘줄을 주고 또 살이 오르게 한 뒤에 피부로 덮고 너희 안에 생기를 줄 것이니 그러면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이로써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하셨다. 이에 내가 명령받은 대로 대언하니 내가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였으니 보라, 뼈와 뼈가 들어맞고 또 서로 이어졌다. <clears throat> 내가 보니 보라, 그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올라오고 피부가 그 우를 덮었으나 그들 속에 생기는 아직 없었다. 그때에 그분께서 내게 이르셨다. 너는 생기에게 대언하여라. 인자야, 너는 그 생기에 대언하여 이렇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살해당한 자들에게 불어서 그들로 살아나게 하여라. 이에 내가 명령받은 대로 대언하니 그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므로 그들이 살아나 자기 발로 서는데 엄청나게 큰 군대였다. 또 군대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집안이다. 보라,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 뼈들은 말랐고 우리 소망도 사라졌으니 우리는 멸망하게 되었다 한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대언하여 말해 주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 백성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를 그 무덤에서 올라오게 하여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갈 것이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의 무덤들을 열고 너희를 그 무덤에서 올라오게 할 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나의 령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아나게 하고 너희를 너희의 땅에 데려다 줄 것이니 이로써 너희는 나 여호와가 말하고 그대로 이룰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선포하신다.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셨다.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의 단짝 이스라엘 집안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요셉 곧 에브라임의 막대기와 그의 단짝 이스라엘 온 집안이라 쓰고 그것들을 서로 붙여 하나의 막대기가 되게 하라. 그것들이 네 손에 하나가 될 것이다. 내 백성의 자손들이 내게 이것이 당신에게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겠느냐라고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말해 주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에브라임의 손 안에 있는 요셉의 막대기와 그의 단짝 이스라엘 지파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 하나의 막대기가 되게 할 것이니 그들이 내 손에서 하나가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글을 쓴 막대기들을 그들의 눈앞에서 네 손에 잡고 그들에게 말해 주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이 흩어져 갔었던 뭇 민족 사이에서 데려오고 또 그들을 사방에서 모아 그들의 땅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다. 내가 그들의 땅인 이스라엘의 산에서 그들을 하나의 민족으로 만들고 또 한 왕으로 그들 모두의 왕이 되게 하리니 그들은 더 이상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다시는 두 왕국으로 나누어, 나누지 아니할 것이다. 그들이 다시는 자신들의 우상들과 자신들의 더러운 것들과 자신들의 모든 죄악으로 인하여 부정해지지 않을 것이니 내가 그들을 그들이 범죄한 모든 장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함으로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될 것이다. 또한 나의 종 다윗이 그들 위에 왕이 될 것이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다. 그들이 나의 법도 가운데 행하고 또 나의 규범을 지켜 행할 것이며 내가 나의 종 야곱에게 준 곧 나에게 준 땅 곧 그들의 조상들이 살았던 그 땅에서 그들이 살게 될 것이니 그들과 그들의 아들들과 그들의 아들의 아들들이 거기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며 또 나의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과 평화의 언약을 맺어 그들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할 것이며 또 내가 그들을 세우고 번성하게 하고 나의 성소를 그들 가운데서 영원히 이어지게 할 것이다.
나의 거처가 그들 위에 있겠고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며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될 것이다. 내 성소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있을 것이니 이로써 온 민족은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